안녕하세요. 껨조티비 엘리입니다. 악당님과 가슐랭팀의 가슐랭 가이드 시간입니다. 이번 주는 전생슬 콜라보 이후 쉬어가는 주라서 신규 영웅이 없습니다. 여전히 현역인 오그마 세트를 얻을 수 있다는 점이 눈에 띄네요. 한편 가디언 테일즈가 선택 픽업 업데이트를 앞두고 있어 가슐랭팀에서 기존의 가슐랭을 넘어 tier표 제작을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작업을 도와줄 디자이너분을 모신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원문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이 전용 무기까지 있어 무기에 따라 탱커와 딜러를 겸하는 오그마입니다. 유서 깊은 퓨어 탱커 영웅으로 반사딜과 방어력 증가 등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피브이피에서 탱커로서의 입지는 승급 크레이그에게 밀리고 있는 추세죠. 반면 라이플 에케작스 모드알은 여전히 길드레이드와 콜로세움 현역에서 보입니다. 길드레이드 및 보스러시에서는 최상위 티어 암속성 원딜덱의 반각 파츠로 활약하고 보스에 따라서 리더로도 기용되는 편입니다. 콜로세움은 흔히 말하는 크레이그, 미아 등과 함께 총금화 리더덱으로 기용되어 지원과 저격 영웅이 없는 중앙 힘싸움 전사덱이나 마찬가지로 중앙에서 힘싸움을 유도하는 이탱 원딜덱을 찍어 누를 때 사용하는 편입니다. 없다면 이번 픽업에서 꼭 챙겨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일섭 이 주년 기념 영웅으로 출시된 미케는 스스로 다음 사용 스킬을 강화하는 능력이 있어 굉장히 택티컬한 플레이가 가능한 근접 영웅입니다. 특히 미케의 강화 연계기 치명타를 맞으면 탱커 영웅조차 순삭시키는 상당한 능력을 보여줍니다. 다만 최근 아레나판이 역병의사를 비롯한 암속성이 날뛰는 추세라 대진운이 좋진 않습니다. 미케를 활용한 길레근딜 덱이 있긴 하지만 은하가 등장하며 무속성 원딜 덱이 워낙 압도적인 효율을 내어 아직 주력으로 사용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누가 봐도 아레나 영웅으로 아레나를 즐겨 하신다면 뽑아두면 좋은 영웅입니다.
콩스피셜 보호막 모리안잡이 클라라입니다. 실제로 모리안 스킬을 가만히 서서 맞아주는 정도가 아니라면 비교적 우위입니다. 다만 보방체의 모리안을 제외하고 다른 영웅을 상대로는 여전히 아쉬움이 있고 특히 더 높은 확률로 마주치게 될 일반근을 만나면 답이 없어집니다. 일단 김부강 디렉터는 클라라를 아레나 영웅으로 인식하고 있는 것 같으므로 앞으로 있을 매펜 트로피나 보호막 관련 패치가 진행된 후 다시금 아레나 폭딜 영웅으로 떠오를 가능성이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한 영웅입니다. 어쨌든 가테 메인 힐러는 미아라는 인식을 상당 부분 바꿔준 영웅입니다. 기술 피해량 플러스 공격력이라는 듀얼 버프 역시 피브이피에 맞춰 쓰기 더 좋습니다. 힐량 자체의 능력보다는 공격력 버프를 걸어준다는 장점이 있고 연계기 사용 시 아군 전체 방어력을 올려주어 여러모로 서포터로서 좋은 유틸을 지닌 것이 특징입니다. 또 아군 사망 시 푸키를 해주는 점도 콜로세움 힐러로서의 가치가 큽니다. 최근 콜로세움에서 퓨어 힐러인 미아가 단독으로 기용되는 경우는 드물지만 시아는 간간히 단독으로 기용된다는 점에서 그 진가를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네요. 지금까지 껨조티비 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